커넥트라는 단어가 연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로컬과 글로벌을 연결하고 구도심과 신도심을 연결하고 백화점과 아울렛을 또 연결하는
하나의 격식을 파괴했다? 아울렛도 아니고 백화점도 아니고 이 가운데 사이에서
공존하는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실제로 저희가 준비를 하면서도 뭐 본사든 협력사든 저희 내부 직원들이든 다 정말 이걸 하면서 커넥트 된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정말 이름 따라간다라는 거를 이번에 프로젝트 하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커넥트현대 점장 유재철 수석입니다.
박호연 책임입니다.
박세은 선임입니다.
문성주 선임입니다.
지속된 매출 하락으로 어, 존폐 위기까지 그 직면하게 됐는데요. 이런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전환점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환점을 그 직원들하고 많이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의견을 받아본 결과 어, 단순한 리뉴얼보다는 새로운 업태로 전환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커넥트 현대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 세부터 칠십 대까지 세분화된 다양한 취향을 모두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공간이 라는 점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작지만 넓은 공간감을 좀 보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층을 엠디로서 채우진 않았고요. 휴게 공간을 많이 만들어서 많은 고객들을 앉아있게 하고,
저희 광고물에도 보면은 이제 저희 플레이그라운드라고 되어 있거든요. 고객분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감도에 구애받지 않고 되게 다양한 콘텐츠를 진행할 수 있는 게 백화점과 또 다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부산이라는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게 좀 큰 특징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하 일 층 위치하고 있는 끄티 매장, 원래 그 부산 영도에 기반을 두고 있는 브랜드였는데 유통시설에는 처음으로 입점을 한 곳이고, 그다음에 부산 지역의 로컬 브랜드들이랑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 분들도 오셔서 어, 한 곳에서 부산 제품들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저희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부산 행복상회는 부산 로컬 브랜드로만 채워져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매장에 방문을 하시면 부산 지역 브랜드의 식품, 패션, 뭐 뷰티부터 시작해서 여러 상품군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매장 방문하셔서 저희 커넥트 현대의 특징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백화점으로서의 운영을 아예 중단을 하고 거의 두 달간 정비의 시간을 가져서 새로 오픈한 게 현대백화점으로서는 처음 있는 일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새롭게 오픈을 성공했고 새로운 브랜딩을 해냈고, 그래서 이거를 발판 삼아서 앞으로 또 새로운 도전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저는 도움닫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라데이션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커넥트현대는 이제 오픈한 순간부터 고객분들을 물들이고 있고 범일동을 물들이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부산시를 커넥트현대만의 색채로 고객분들을 즐겁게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오픈하게 되면 백화점 시절에는 들어오는 고객들이 하루에 세 명, 네 명 아침에, 지금은 아침에 백 명이 넘는 고객들이 빨간 우산, 노란색 우산, 초록색 우산을 줄을 서면서 기다리시는 부분들이 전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짧은 준비 기간과 공사 기간 동안 새로운 업태를 선보인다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우리 현대백화점이 가지고 있는 도전 정신하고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그런 자율적인 그 조직 문화가 결합돼서 우리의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리뉴얼을 결정하고 나서 내용을 직원들과 고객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십구 년 동안 쭉 방문해 주신 고객님들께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고 이해를 구할지 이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뉴얼 공사 마지막에 주차장 공사하고 엠디 공사가 겹치다 보니까 밤늦게까지 직원들하고 야간 근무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올해 유난히 뜨거웠던 그 여름날 저녁이 생각이 납니다.
저희가 백화점에서 업태를 전환한다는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모든 거를 정의해 나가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 처음에는 어떤 엠디를 어떻게 정해 나갈 것인지, 어떤 매출은 또 어떻게 정해 나갈 것인지, 이 규모의 관리비, 형태.
이제 커넥트현대의 비아이, 쇼핑백, 그리고 유니폼, 명찰, 그리고 고객 서비스 제도, 프로모션, 전반적으로 이제 고객분들께서 다 보는 모든 분야가 다 이제 바꿔야 됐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변경해서 적용하는 과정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어려웠던 게 이런 큰 규모로 공사를 단기간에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마주하는 돌발 상황이 되게 많았는데, 또 경험적인 노하우도 없다 보니 사실 옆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고 으쌰으쌰 해준 응원이 저는 너무 많이 기억에 남고 실제로 정말 의지가 돼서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일 층에 있는 비저너리, 칠 층에 싱킹 몽키로 옮기는데 가장 기억에 남고요. 특히 저희 칠 층에 있는 싱킹 몽키는 가볍게 들어온 것 같지만 저희가 백화점이 오래되다 보니까 화물용 엘리베이터 작아가지고 들어올 때 목을 잘랐거든요. 실질적으로 팔다리, 목까지 다 잘라서 들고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 당일날 변수들이 많이 발생해가지고 그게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커넥트현대 오픈 당일에 새벽 여섯 시까지 이제 근무를 하고 사람들이 얼마나 와 있을까라는 이제 기대감으로 왔는데,
할머니 세 명인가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오픈 당일날 반성문을 좀 써야 되나 <laughs> 그런 고민도 했었는데 열 시 이십 분부터 이제 고객들이 하나 두 명 모이시고 교통이 마비되기 시작하면서 그 커넥트현대 앞쪽이 사람들 머리로 메어진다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점내에 있는 창고 청소를 다 저희가 직접 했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공사 중이라서 방진 마스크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먼지들이 안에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식사를 한다고 마스크를 벗었을 때 팀원들 입술 어, 주위가 다 까맣게 되어 있는 걸 보고 서로 웃었던 기억이 좀 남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픈하고 나서 생각보다 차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보니 주차 요원의 역할이 필요해졌는데 사람은 부족하고, 그래서 저희가 직접 투입이 돼서 경광봉 들고 차를 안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교통 통제를 저희 회사 임원분이 오셔가지고 자켓을 벗으시고 와이셔츠를 걷으시더니 빨간 경광봉을 듣고 주차를 통제하시는 저희 임원분도 계셨고요. 더불어서 저희 점장님 되게 더러운 부분까지 혼자 다 지-, 보시면서 직접 손으로 만지시면서 조치를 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성공하는 성공의 가장 큰 비결은 저희 임직원들의 단결이에요. 우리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도 많았거든요. 담당들은 다 처음 하는 업무들이었기 때문에 현장 판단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방향성 잃지 않게끔 명확한 방향 주셨던 사장님, 그리고 그런 결정들을 정확하게 현장에서 해주신 저희 점장님, 이런 많은 엠디를 유치해주신 상품 본부장님들 포함해서 한 이천 명이 넘는 임직원들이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갔던 것, 그리고 저희 사장님께서 항상 말씀하신 간절함, 그 간절함 때문에 성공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직원 모두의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달간 공사 진행하면서 어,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리뉴얼 공사를 완수해준 우리 부산점 직원분들하고 본사 직원분들, 그다음에 상품부 바이어들, 협력사분들, 도급사 모든 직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커넥트현대 리뉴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고객님들이 진정한 숨은 일 등 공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커넥트 현대의 가장 큰 목표는 모두가 오고 싶어하는 곳입니다. 사실은 고객뿐만 아니라 저희 후배 사원들 모두가 오고 싶어하는 곳.
커넥트 현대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첫 오픈은 성공적으로 진행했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커넥트 현대의 여정에 어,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